스킨십은 있어요, 주원 씨?
아, 키스씬에서 그냥 한을 다 풀었다고 <laughs> 보시면 되죠.
아니, <laughs> 제가 주먹이 지금 여기
몰입해서 예,
굉장히 몰입해서.
네. 네.
정말 십오 세 수위의 아, 키스씬인데 보면 정말 깜짝 놀라요.
네. 네. 아, 궁금해요.
네. 저희가 예, 영화를 함께 찍었습니다.
궁금해서라도 보러 가야 되겠네요.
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스러운 커플 주원, 김아중 씨였습니다.
김태희 씨가 휴식 시간을 갖고 눈부시게 예뻐져서 저를 만나줬습니다.
아, 부럽다 진짜. 맨날.
저도 그때 제가 벌써 부러워요.
아,
예, 애교 있죠, 소탈하죠, 솔직합니다.
아우.
햇살보다 더 눈부신 그녀를 만났습니다. 독보적인 여신 미모, 따뜻한 마음씨까지 소유한 배우 김태희. 천사 같은 그녀와의 데이트 지금 시작합니다.
아, 진짜 아름답네요.
좋아요. 예.
네.
정말 독보적이시네요, 미모가.
김태희 씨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오래간만이에요.
조명 없이도 반짝반짝.
그동안 진짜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조명 쳤대요.
어, 올해 초 중반까지 이제 장옥정 드라마 촬영 열심히 했고요.
아, 예, 예.
네, 정신적, 육체적으로 많이 피폐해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아,
어.
거의 뭐 한 달 정도는 요양을 좀 했고요.
평소에 그럼 쉴 때 좀 어떻게 하세요?
앉아있는 시간보다는 누워있는 시간이 거의 많고.
예. 아, 소파에도 좀 이렇게 널브러져 있고.
네, 그쵸.
예.
거의 이제 <laughs> 그러다가 정
그러면 예뻐지시나요?
상상이 안 가네요.
심심하면 뒷산에 살짝 산책도 갔다 오고.
어, 워낙에 뭐 김태희 씨 하면 대한민국 대표 이제 미녀 여배우로 자리매김 하셨잖아요.
그 뒷산이 어디죠?
팬들도 이제 그 태뿌라고 부르네요.
팬분들이 붙여주신 애칭인데 <laughs> 네, 맞습니다.
예, 태희 예쁘다? 본인 입으로 이제 민망하시죠? 아, 맞아요.
<laughs>
얼굴도 조금 빨개지시는데, 이 태뿌에? 좋아서 그러신 거예요? 민망해서 그러신 거예요?
솔직히 되게 마음에 드는 애칭이고요. 저도 그래서 제 입으로 태뿌라고 많이 얘기하고 다니고 그래요.
예. 아, 그럼 본인 스스로도 아, 나 이럴 땐 정말 더 예쁜 것 같다.
<laughs> 네. 어렸을 때에 비해서 아, 예전만 못한, 아, 예전만 못한.
음.
에이, 누가 그래요, 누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실제로 워낙에 또 이제 패셔니스타고 옷을 잘 입으시니까.
네, 패셔니스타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laughs>
<laughs> 야, 이 연예인, 이 스타는 정말 내가 봐도 옷을 잘 입더라.
이효리 씨. 이효리 씨는 정말 어떤 스타일이든 다 소화를 하시는 것 같아서 예쁜 것 같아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특히나 이효리 씨 하면 이제 섹시의 또 대명사니까 경쟁 의식이라든지. 예.
아, 김태희 씨도 섹시하죠.
아, 경쟁 상대가 안 되죠. 섹시미는 따라갈 수가 없죠.
예. 셀카를 그렇게 못 찍으신다고.
자주 안 찍는 편이에요.
혹시 평소에 그러면, 예.
그래도 정말 잘 나온 것들만 올린 거예요.
잠시만요. 김태희 씨 셀카 다시 찍고 갈게요.
남들의 그 얼짱 각도랑 다르더라고요.
예. 예. 좋아요. 어떻게 셀카 찍으시는지. 그래요?
많은 카메라 앞에서 셀카 찍는 건 진짜 처음인데.
어.
아, 되게 민망하다.
찍는 모습이
어떠세요?
예.
예쁘신데요?
네,
아니면 어느
마음에 드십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각도로 찍어도 예쁘게 나오죠.
저 휴대전화 제 거였어요.
아, 네.
얼마 전에 또다시 일 위를 하신 게 그 결혼식 민폐 하객이다.
좋겠어요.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했지만 오히려 민폐 하객이 된 김태희 씨.
재미있으라고 이렇게 붙여주신 기사 제목인 것 같은데 참 민망해요. 근데 정말 제가 그날 결혼식에서 신부가 정말 제가 여태까지 가본 결혼식들의 신부들 가운데서 정말 최고로 예뻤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결혼식 민폐 하객으로.
<laughs> 아니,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이민정 씨한테 한번 사과 한번 하세요.
아, 웃음이 아주.
<laughs> 잘못했습니다.
아, 성격 너무 좋으시다.
데뷔 때부터 수려한 미모로 주목받았지만 누구보다 혹독한 연기자의 길을 걸어온 그녀. 그러나 끊임없는 그녀의 노력은 조금씩 모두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니고 꿈꾸지 않을 것이다.
아, 저 장면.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이 있다면?
장옥정 사랑에 살다가 예, 아직까지 되게 여운이 많이 남아있고 네, 정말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오, 음,
음.
연기력 논란도 항상 많이 따라다녔었어요.
음, 거의 그런 얘기가 사라졌구나. 많은 분들이 이제 내 연기도 좋아해 주시고 예, 인정해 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장옥정 사랑에 살다를 하면서 또 좌절을 한 거예요.
아,
제가 봐도 너무나 많이 부족한 모습이 예, 많은 분들에게 비춰진 것 같아요.
음,
힘들기도 하고 그거를 극복해 나가야 된다는 그 짐이 굉장히 무겁기도 하고 해요. 근데 어쨌든 음, 끝까지 진정성 있게 음, 최선을 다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알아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어, 열심히 했고 후회도 여한도 없이 예, 정말 열심히 끝까지 마무리한 것 같아요.
그럼요.
음, 함께 작품했던 유아인 씨가 그렇게 김태희 씨 칭찬을 여전히 하고 있다고.
<laughs> 너무 고맙죠, 진짜.
예.
예, 입금할게. 입금할게.
아, 아,
조만간에.
계약이 있었군요, 모종에.
네, 아.
가장 많이 기억에 남는 이제 아이리스 이병헌 씨와의 그 사탕 키스.
네. 네.
아, 주원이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달콤한 사탕 키스.
와! 이건 정말.
이병헌 선배님의
아.